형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리세 장인입니다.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 형님들과 그리고 시청자 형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부계정 영상인데 제가 저번에 영상에 한번 전설 도전 부계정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뭐 두 번째 신화 계정을 도전하는 영상인데 제가 그때 실패하고 나서 팔십 리세 하나 빠르게 끝나고 칠백 퍼센트 성장 물량으로 끝내고 바로 다시 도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해서 팔십 리세 끝냈고, 변신카드 보시면 여기 이제 용카드 네 장 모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설 도전을 진행할 겁니다. 지금 실패의 결 아홉 번이고 한 번만 더 채우면 이십 번인데 제가 지금 전설의 중복이 하나 있기 때문에 어, 성공하면 좋지만 혹시 실패하더라도 전설 중복 지금 이 장판 여덟 개 중에 하나 나와주면은 바로 신화도전 가볼 거고요. 저번에 미, 여기 미스터 스모커 나왔죠? 아, 스모커 나왔는데 아, 번개가 쳐도 꼭 이런 게 나와요. 혹시 이번에 번개 치더라도 제발 중복으로 나오길 바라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캐릭 가, 넘어가서 진행해 볼게요. 본캐릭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출발해 볼 건데 전설합성 바로 가기 전에 일단 재물 준다는 개념으로 여기 희귀 혹시라도 영웅 뜨면은 전설까지 다른 거 한번 도전을 해보고 진행을 해볼 예정이고요. 일단 성물부터 가보겠습니다. 두 장 먼저 가볼게요. 아, 이것도 이십 번 보상이 얼마 안 남았는데 참 어떻게 이십 번 보상으로 받는다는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 역시 말이 틀리지가 않죠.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한 번 더 영업 가자. 오, 뜰만한데? 그렇지. 어, 이거 가볼게요. 이것까지 전설 성물까지 한번 이참에 마법인형 가볼 건데요. 마법인형도 이십 번 보상이 코앞이네요. 갑니다. 원, 투. 어, 이거 뜰만한데? 어, 아쉽게도 안 뜨네요. 뭐 아쉬울 것도 사실 없긴 한데. 자, 보상받기 해놓고요. 이프리트. 변신 쪽에 희귀가 또 네 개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한번 가고 나서 전설 성물 가고 그 다음에 변신. 어, 뭐야? 번개가 잘 뜨는데? 어, 오늘 뭔가 느낌이 옵니다. 다 확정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물부터 갑니다. 첫 번째 도전 전설 확률 십일 퍼센트. 제가 지금 이 가드리아 활이 탐험용이고 이게 사냥용인데 하나 더 솔직히 나왔으면 좋겠어요. 탐험용으로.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갑니다. 첫 번째 쓰리, 투, 원 합성 시작. 자, 외쳐보겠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전설업, 전설업, 전설업 갑니다. 어, 뭐가 있긴 있어? 있긴 있, 나그바스도 있고, 그렇지만 역시 안 주죠. 좋습니다. 재물이라고 생각하고요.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다음 이제 전설 도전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과연 오늘도 번개가 칠 것인지 아니면 이십 번 실패 보상으로 받을 것인지 굉장히 긴장, 긴장이 되고요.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확률 십일 퍼센트. 어렵지 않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합성 전설 갑니다. 아, 뭔가 왠지 이번에도 번개가 뜰 것 같은 기분은 들거든요. 근데 아, 이게 중복으로 나와야죠, 형님들. 그렇잖아요. 중요한 건 중복으로 나와줘야 돼. 아, 누르겠습니다. 전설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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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나발? 역시 이십 번 보상으로 받도록 하고요. 아, 근데 이 옆에 아까 광전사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나왔었는데 좀 아쉽네요. 이제부터 진짜 <laughs> 메인캠이야. 이게 메인캠이야. 자, 드슬, 다크스타 조우, 지옥의 데스나이트, 다크아딘, 가드리아, 화염의 데스나이트, 구강 예우딘, 여기 스모커까지 있는데 여기서 나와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게 보상 받을 건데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 아, 돌아가는데 다 있는 것만 있으면 좋겠다. 보상받기 눌러보겠습니다. 보상받기 갑니다. 아, 여기서 안 나오면 이제 끝이야. 언제 또 저렇게 채워봐. 자, 오픈 누를게요. 화염의 데스나이트 있어요? 화대 있어요? 화대 가드리아 있고요. 화대 있고 가드리아, 어, 나올 것 같은데? 화대인데? 어, 가드리아 있거든요? 가드리아 있어요. 야, 드디어 처음 제 리세장인의 신화 계정을 두 번째 도전하는 신화 계정이, 아니 부계정이 드디어 도전을 합니다. 이거 선택 확정할게요. 그리고 바로 신화 도전 가볼게요, 형님들. 출발해볼 건데 쫄벌어서 아이나 하나 더 먹겠습니다. 어, 첫 도전. 티제이 쿠폰 이력으로 남을 수도 있긴 하겠지. 그치만 한 번에 떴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마음이란 게 참 간사해요. 도전이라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막상 이렇게 되니까 뜨고 싶어요. 그리고 참고로 전설 도전 확률이랑 신화 도전 확률이랑 합성 확률이 같습니다. 성공 확률이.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화 도전 리세장인, 두 번째 신화 계정을 가져갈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신화 주십시오. 갑니다. 진짜 <laughs> 떴으면 좋겠네요. 그렇지만 쉽게 주진 않겠죠? 안 뜨더라도 다음 티제이 쿠폰을 생각하면서 웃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그래도 외치겠습니다. 신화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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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아, 역시, 역시 안 뜨네요. 쉽게 주지 않아요. 달의 질리언? 잠깐만.
아, 다리질은 제가 없네요. 어, 본캐가 있었구나. 자, 이렇게 아쉽게 마무리가 됐지만은 그래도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뭐 티제이 쿠폰, 뭐 신화 첫 도전, 뭐 일억 남겼다, 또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요. 뭐 다음 티제이 쿠폰 도전할 때 또 우리 형님들께 생방송으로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은 제가 또 이렇게 영상으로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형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다음 생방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